자, 팔십칠에 어, 네, 신성검사고요. 자, 백팔십 방에 지금 마방 이백구까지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니, 게임을 잘 모르신다 그래가지고 저는 아, 초보 분이신가 이렇게 했는데, 아, 캐릭을 떠와가지고 잘 모르신다고요? 아, 자, 지금 본주님께서는 캐릭을 떠와가지고 잘 모른다고, 어, 초보가 맞다고 하네요. 지금 한번 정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게임을 모르는데 캐릭을 너무 큰 걸 떠왔다고요? <laughs> 자, 장비 좀 볼게요. 아, 장비가 일단 추고 데셋이네요. 어, 근데 각인이 두 개네요. 장갑이랑 투구가 각인이고, 예, 축팔 각반에 축칠 신유방, 그리고 축칠 뱀망, 육견갑에 칠 티, 지금 요렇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얼마에 떠온 건지 맞추는 컨텐츠라고요? <laughs> 자, 귀걸이랑 악세들 보면은 일단 축 육검기, 그리고 육푸기에 완력벨트에 도펠목에 축사 용반, 추고 용반, 그리고 기사단의 완반, 그리고 백금 팔찌까지 요렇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장비는 프로급이라고요? <laughs> 네, 일 룬의 오수호 오회복, 지금 현재 장비를 이렇게 또 차고 있고요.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이 과연 오, 아, 오, 스킬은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형님. 뭐 그레이스의 왕카배 정도는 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변신을 한번 볼게요. 네, 그쵸. 크래쉬 삼 단발 있으면은 왕카배 같은 경우에는 뭐 나중에 명코 모아서 배우면 되니까. 자, 영변이 일단 전설 변신은 아툰이고요. 영변 같은 경우에는 자, 일 페이지, 자, 골데스도 있고, 네, 지금 아홉 개, 열네 개 현재 보유 중이십니다. 인형도 한번 볼게요. 어, 싸이 인형도 있으시고 현재 여덟 개, 뱀파까지 자, 요렇게 나와 있고요. 구에 여섯 시, 그리고 마프르도, 아, 파도 구에 여섯 시고요. 마프르는 십 회 여섯 시, 사이아도 칠 회 세 시, 그랑카인이 팔 회 다섯 시하고 한 칸, 아이나사드도 팔 회 다섯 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여섯 시랑 다섯 시 세팅을 지금, 어, 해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컬렉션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오백에서 칠백 보신다고, 어, 칠백 넘을 것 같다고, 오백 예상하실 것 같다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오백 이상을 지금 예상을 하시네요. 네, 컬렉션을 보면은, 어, 피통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천육백육십에 금명 구, 근뎀 오, 마방도 십칠이고요. 네, 힘이 사, 덱스가 일, 인트도 이, 콘 일, 리덕션이 일, 지금 요렇게 나와 있고요. 자, 컬렉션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에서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드는데, 이십일에서 이십이 정도. 자, 한번 볼게요. 오, <laughs> 어, 이거는 또 생각보다 높네. 자, 이십육이네요. 자, 그리고 한번 보면은 수호성은 네, 현재 여섯 개까지 좀 뚫, 뚫어져 있습니다. 와, 엘릭서가 많이 먹었구나, 이 캐릭이. 자, 엘릭서가 현재 열네 개, 어, 먹었고요. 자, 하프엘릭은 세 개. 하프엘릭을 나중에 먹이시면 될 것 같고. 자, 근뎀이 백구에 금명이 백삼십팔, 리덕이 십칠. 지금 요렇게 나오네요. 자, 구악칸도 풀작 구악칸이 따로 있네요. 지금 대부를 봤었는데, 아, 방반도 따로 있으시고. 아, 뭐야, 이거 되게 많네. 자, 악세도 용반 따로 방반 따로 지금 갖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제브레키 목걸이도 있고, 불기를 나중에 형님 하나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본주님 이거 혹시 캐릭 얼마에 떠왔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뭐 불편하시면 대답 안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팔백구십이요? 아, 팔백구십에 통으로 사신 거죠? 계속 통으로 팔백구십에 사왔고, 수호성만 지금 본주님이 어, 따로 하신 거라고 합니다. 수호성만 지금 여섯 개고, 지금 본주님이 뭘 해야 되는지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하루 종일 지금 사냥만 하는데 <laughs> 뭘 해야 되는지 이렇게 여쭤보는데, 어, 뭐라고 답변을 드려야 되지? 네, 하루 종일 사냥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맞긴 해요. <laughs> 저도 제 캐릭터 이십사 시간 사냥합니다, 형님. 이십사 시간 사냥하니까 사냥을 계속하는 건 맞고요. 그 앞으로 만약에 하신다면은 명코 지금 오십일만 개 남았는데, 명코 이백만 개 채우셔가지고 요 왕카배 빨리 배우셔야죠. 어, 아, 목표가 없다고요? 아, 그렇구나. 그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렇게 다 되어 있는 캐릭을 사오면은 지금 본주님께서 목표가 없어서 약간 캐릭을 사오고 현타가 오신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팔십칠 기사를 하나 샀다가 카베 없으면 기사 아니래서 다 질르고 새로 산, 아, 그래요? <laughs> 아, 장, 장비 진로 요런 것보다도 그냥 뭐 목표를 하나 잡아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은 본주님이 게임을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라인을 가입하라고.
아, 덕을 만들어서 형님 뭐 라인을 가입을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어, 더 괜찮은 것 같긴 하네요. 음, 팔십팔 렙 찍고 주홍이 자동으로 먹고 지금 경험치도 칠십육 퍼센트예요. 어떻게 보면은 높은 경험치니까 팔십팔까지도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냥만 하다 보면은. 혹시 모니터링 많이 가능하시면은 뭐 라인을 가입해서 조금 더 재밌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 아는 사장님 한 분이 막피하는데 막피하라고 했다고요? <laughs> 아, 그래요? 막피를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뭐 엄청 셀 것 같긴 해요. 뭐 막피가 불법은 아니지만 대다수의 분들이 싫어하니까 뭐를 추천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진짜. 더 혹시라도 과금을 하신다면 형님 딱 답 나오네요. 네, 더 이제 하-, 하이, 하이엔드급으로 가야죠. 어, 칠 비수에 뭐 반방 정도 하시면은 뭐, 그, 뭐 더 이상 뭐 투자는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지금 요렇게 생각이 들고요. 나중에 더 과금을 하신다고 하면은 뭐 쌍 신한반 정도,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한반. 방어구는 어, 더 좋은 걸로 가시려면은 잡셋으로 가는 게 맞는데요, 형님. 잡셋으로 가는 순간 돈은 또 오질나게 듭니다. 그래서 그냥 과금을 많이 안 하시려면은 그냥 비수의 반방 정도 하시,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과금을 더 하실 거다 하면은 뭐 되게 많죠. 바꿀 거야. 돈을 얼마나 쓰실 건지에 따라서는 세팅 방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칠 비수 반방 킹오벨 쌍신한반 신한각 순으로 가면 될 듯. 그러게요. 네. 게임은 초보일지 몰라도 네, 과금은 초보가 아니네요. <laughs> 어, 과금은 어, 진짜 뭐 하이엔드급으로 하시니까. 음, 라인 가입할 거 아니면 사냥으로는 장비 더 맞출 필요 없어요. 그쵸? 네. 아, 그렇게 따지면은 사냥하는데 전변 필요하나. <laughs> 아, 또 그러면 끝도 없죠, 형님. 네. 어, 칠 비수로 바꾸면은 이게 만약에 막피도 대응을 하신다고 하니까 적도 있고 스턴 적중이나 요런 것 때문에 형님 아무래도 사냥도 그렇고 훨씬 좋죠. 칠 비수랑 이제 비교를 했을 때 딱 보여지는 게 일단, 일단 명중이 칠이 올라갑니다. 또 힘이 삼이 올라가요. 힘이 삼이 올라가고 막피 대응용으로 스턴 적중, 스턴 적중 올라가고 또 요게 사냥용으로도 좋은 게 오리아르콘이어가지고 언데드 때려잡는데도 또 기가 막히죠. 음, 그리고 데미지 증가 삼 퍼센트도 있고 그러니까 기본적인 큰 대상 데미지, 작은 대상 데미지 차이도 있기 때문에 딱 요것만 봐도 그 값어치는 한다고 합니다. 비수를 차면은 확실하게 싸움이면 싸움, 뭐 사냥이면 사냥, 어느 하나 뒤처지지 않는 게 비수니까 비수를 바꾸시는 거를 이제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형님. 음, 캐릭 재밌게 키우시고 다른 컨텐츠나 이런 것들도 많이 즐기시고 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간중간에 어떻게 즐기시는지 뭐 자주 놀러 오셔가지고 얘기 좀 해주세요, 형님. 저도 궁금하네요. 네, 이제 베르에서 리스 좀 해보겠습니다.